로우 프로게이머 산 넘어 산이네 진짜. 아니? <laughs> 아니 여기서 왜 내밀어? 아니 이건 그거야. 몰라서 내밀었는데 맞았어. 그냥 계속 압박할걸. 쫓아갑니다. 통까. 아하, 왔다 왔다 왔다. 개막장. 체력이 없네요. 나이스 카운터. 총 한 발 쏴주고 하단. 호. 어떻게 알았지? 홈플러스 보내랬지. 홈플러스 레이자츠? 그렇지. 좋아요. 오겠지 오겠지 오겠지. 그렇지. 아, 까비. 잘 때렸고 뽀잡 홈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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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! 들켜없지롱. 총 한 발 쏴주고 올 것 같으면 하단 고선택 같이 맞았다. 나이스 슬라이딩. 오케이. 총 한 발 쏴주고 총 한 발 쏴주고 모르는 거 좋았어. 깔끔한 승리다. 일본 프로게이머 더블 만났습니다. 무한 버퍼가 걸려가지고 했었다. 어, 피냐? 내가 질 것. 하지만 모른다면? 어, 아는가? 삼타 숙여버리네 바로. 아, 죽었다.
이야, 콤보 봐. 와. 오케이. 패턴. 마가치. 나이스 심리. 딱 기다렸지 이거. 할 것 같았어. 어, 어, 안 돼. 안 돼. Wow, shit. 와, 잘 참았다. 어, 아, 이게. 아, 이게. 아쉽다. 아, 카운터 나버렸어. 그렇지. 맞을 수밖에 없어요. 개꿀. 구두 딱? 피해! 오, 나이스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이, 제길. 아, 꼴받아. 구두 딱 하이킥. 그렇지! 정확하죠? 엥? 오, uninstall. 어! 안 돼! 오, 뭐야! 아니! 아, 개무섭다. 콤보 모임. 어! 어! 어, 어, 어! 어! 막았고요. 요렇게? 요렇게, 요렇게? 나이스. 어디가? 아니! 날목당했어. 아, 짬발 후들 길어져서 콤보 안 되죠? 옛날이었으면 됐다.
너무 아프고. 어, 뭐야? 이타 뭐 있어? 맞고 바로 때려야 되는구나. 레이자츠. 레이자츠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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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슬라이딩. 와, 흘렸는데? 공참손. 또 잡아. 그렇지. 기다리고. 아, 슬라이딩 모션 꼴 받네? 뭔가 변경돼가지고 적응이 안 돼. 뜨는 거야? 안 뜨는 거야 이거? 스키! 빡! 어! 죽네? 아, 죽었다. 빠져. 이거 어떻게 이기냐? 바로 뒤에 가가지고 총을 한 발 쏩니다. 그러면 헤드샷으로 승리. 음, 깔끔하게. 이게 뭐예요? Eliminator? 랭킹 한번 봐봐야지 이제. Eliminator 나밖에 없겠지, 빅터? 어, 좋아 좋아 좋아.